해위.
경 마마 탄신일축 오늘은 울지 마세요 키키으.
하하. 무슨 말씀이세요, 정말로. 오늘 기쁘고 기분 좋은 날인데 왜 울긴 울어? 울 때 삼분할은 무슨 소리야. 캐릭터 저기 그림에다가 사람 눈물 그려야 되냐? 오늘의 술은요, 소주 세 병이 있어요. <laughs> 오늘 마시려고 산 건 아니고 원래 냉장고에 있던 소주예요. 왜 있는, 있는지는 물어보지 마시고요. 아, 근데 술이 너무 모자래. 어떡하지? 아, 소주를 더 시켜야 될 것 같은데?
오늘 전화 돌리는.
그게 되겠냐?
생일 축하해요.
<gasps>
내년에는 서울역 광고판 펀딩이라도 해볼까요?
아니요! 절대 하지마! <laughs> 아니, 그 팬심이 여러 개가 왔는데 여러분들 저한테 팬심 보내주실 때 아까 약속이라도 하셨어요? 왜 꼭 인형 하나씩 넣어서 보내주시는 거예요? <laughs> 그래서 상자를 열고 우와! 우와 인형이다! 그리고 밑에 거에는 약간 관심 없어. <laughs> 인형이잖아! 헐 귀여워. 그리고 한참 뒤에 밑에 거, 아, 와 이런 거 보내주셨는데 와 인형이다! 삐! 사진 못 찍어서 찐따 같다고 정 떨어지면 어떡하지? 아 진짜 그 정도로 못 찍어 나 사진을. 일단은 케이스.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뱅커요. 너무 좋아. 여러분 정 떨어지면 안 돼요. 난 말했다. 나한테 정 떨어질 사람들 일단 눈 감고 있어. 케이크. 아니 케이크예요. 정 떨어지면 안 돼? 아니 멀리서 찍은 거야. 이미 케이크 난도질했어.
정답 빙하지대의 크레바스.
<laughs> 그게 아니라 일어나서 찍어도 똑.
더 이상 떨어질 정도 없다 생각했는데 세상에.
와보 생일 축하해요.
아니 떨어질 정이 없다는 말은 좀 심하잖아요.
현대 기술의 핸드폰으로 저런 사진이 나올 수 있나.
아니 아 왜? 그러니까 보지 말라 했잖아.
마마님 생일 축하해요.
아!
갓 이십 살 된 사람입니다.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. 마마님 생일 축하드립니다.
아이고 감사합니다. 갓 스무 살이야? 앉아봐. 원래 옛날부터 말이야, 갓 어른이 된다라는 성인식을 해야 된다 이 말이다. 어른이란 건 말이다. 일단 기초적인 이론부터 내가 한번 쭉 한번 읊어볼게. 오늘 다들 술상 차렸어? 아직 안 차렸어? 당장 차리게. 생각해보면 내가 너무 혼자 마셨구만. 다들 짠해. 마마님 건배사 해주세요. 자, 건배사 시작하겠습니다. 바야흐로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이십칠일 아주 추운 날 제가 태어났죠. 태어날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<laughs> 아우 추워 하면서 태어났어요. 어쩜 그렇게 추운지 그날따라 추어탕이 먹고 싶더라고. 건배사 이만 마치겠습니다. 다들 짠!
<laughs> 치킨 사진을 찍어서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양이 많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. 어때요?
쓰레기통에 넣은 치킨.
<laughs> 아니, 뭔 소리야. 아니, 그게 저 통을 같이 보내주셨다니까? 제발 멀리서 찍으라고요? 근데 그러면 치킨이 안 보여요.
정이 뚝 떨어져요.
왜요? 이건 나름 잘 찍었는데 화질도 좋아요.
요즘 탕수육은 그렇게 나오나요?
치킨이에요.
마마님 다른 음식 찍은 거 뭐 있어요? 한번 보여줘봐요.
기다려, 보여드릴게요.
방금 그 다음엔 팬심으로 방 보내드릴게요.
짜장면인데 떡이 된 짜장면이에요.
이건, 이건 잘못됐어. 이건 아니에요.
아니, 왜? 잘 찍었는데?
정 떨어진 것도 삼 초 룰 가능한가요?
<laughs> 다시 주워보세요.
와, 완전 고화질로 잘 맛없게 찍으셨네요.
네, 감사합니다. 다들 짠! 적셔? 잠깐, 적시기 전에 나 하고 싶은 거 있어. 그 폭죽 터뜨리는 게임이 있더라고요. 생일 축하 폭죽 터뜨리라 했는데, 근데 이게 내가 그래픽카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이거 하다가 컴퓨터 없어질 수도 있어요. 갑자기 컴퓨터 방송 꺼질 수도 있습니다.
What the?
일단은 우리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우리 허수아비 씨를 모셨어요. 저의 유일한 친구죠. 제 생일을 축하해줄 유일한 친구인 허수아비 씨를 모셨습니다. 와! 가라! 와! <laughs> 김마마 생일 축하해! <laughs> 야! 와, 불타라!
마마는 일 년에 하루 테러리스트가 된다.
예! 우와! 나 진짜 불꽃놀이 하는 것 같아. 기분이 이상해. 마마야 생일 축하해. 운치 좋은 데서 폭죽놀이 보면서 짠! 이거는 뭐지? 드래곤 배터리래요. 과연 드래곤 배터리? 저게 드래곤이야? 야, 차라리 호랑이가 더 멋있겠다, 야. 이게 뭐야? 에이, 치킨맛 떨어지게 진짜. 김마마! 생일 축하해!
자, 이제 방종 폭죽입니다.
와! 김마마! <laughs> 김마마 생일 축하해! <laughs> 와! 와! 이천이십일 년 김마마 생일 축하해! 한 번만 더. 님들 죄송한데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? 저 좀 솔직히 눈물 날 뻔했거든요?
잠시 후.
여기 붙일래.
어, 뭐야? 제가 아니, 어떻게 내가 <laughs> 내가 술에 취했나? 내가 취해서 안 보이나? 님들아, 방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무슨 일이에요? <laughs> 징크. 여보세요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마마의 생일 축하합니다.
이 에코는 대체 뭐야? <laughs> 핀냐?
마마 사랑해 물결표 물결표 방송 화이팅.
<laughs>
어, 뭐야? 핀냐 십만 원 이거 진짜 핀냐야?
<laughs> 사, 사소한 선물이야.
아니 젠장! 아, 핀냐한테 앞으로 더 잘할게.
음. 아, <laughs> 마마.
핀냐, 비록 세컨드지만.
아, 오늘 뭐 그러면 시청자분들이랑 보내고 있던 거야?
아이, 그럼 시청자분들이랑 얘기하고 있었지.
그렇군.
그럼 핀냐한테 말 안 하고 싶었던 게 아닌데 내가 갑자기 핀냐한테 핀냐나 생일이다?
그렇.
이렇게 보내면 더 이상하잖아.
<laughs> 사실 그렇긴 해.
그럼.
자만추가 좋은 거지.
아, 그럼.
그래서 나 방금 너가 혼자서 자축하는 거 보고 달려왔어.
응.
<laughs> 혼자서 마마 생일 축하해 이러면서 <laughs> 축하하고 있- 마마 나 진짜 눈물 날 뻔했어.
아니야, 난 너무 행복했단 말이야.
마마가 행복하다면 그걸로 된 거긴 한데 어라 어째서 눈물이.
음. 핀냐가 이렇게 딱 마무리해줘서 너무 좋네. 핀냐 생일 언제지?
나, 나? 왜 그날 혹시 <laughs>
응. 어? 어? 아플 예정이야. <laughs>
어. <laughs> 아, 바쁠 예정도 아니고 아플 예정이야?
아, 조금 아플 예정이라. 오월 십일에 기대해.
어, 나 기대하고 있을게.
<laughs>
저기 어디 강남의 건물.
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 안녕.
어라? 어라, 이게 아닌데?
<laughs>
<laughs> 어라, 나가버렸네. 이게 아닌데. 당했다. 역시 저런 것이 바로 실력.